와라 와라 와라. 얘는 이상한 게 물려있어. 아, 오늘 낚싯감 하나 벌었네. <laughs> 이거 봐.
좋은 거 구했네.
좋아 보이지? <laughs> 기분이 좋아졌어. 기분이 좋아졌어. 자, 오늘도 송어 낚시를 나왔습니다. 한번 재밌게 놀아보겠습니다. 그래도 오늘 날씨는 별로 안 춥다.
왜? 날씨 괜찮은데?
저번에 왔을 때는 엄청 추워가지고 막 해 뜰 때까지 엄청 떨었어. 아, 아침부터 안개 많이 꼈는데 이 안개 낄 때 또 낚시하는 게 이게 또 제맛이죠. 월요일인데도 오늘 많이 오셨어요. 송어가 수심도 많이 봐야 돼서 상층인지 중층인지 아니면 바닥권에 있는지 잘 확인해야 됩니다. 일단 웜을 바꾸는 걸로. 오, 진짜 같아. 진짜 같은 웜으로 일단은 폴링 바닥을 찍었고 다시 폴링. 앞에서 입질이 왔는데 어떻게 바로 앞에서 입질이 오지? 계속 따라오다가 안 먹었나? 자, 다시 한번 쭉 내려가면서 오케이. 이번엔 천천히 릴링하니까 물어줬습니다. 저번엔 천천히 릴링할 때는 안 물더니만, 오우, 이번엔 좀 사이즈가 되네. 형, 이거 봐. 큰 애들은 좀 커.
어우, 저 사이즈 됐나?
아, 오랜만에 잡았으니까 힘 좀 빼고.
오늘은 끊어서 감는 거나 폴링이나 그런 쪽에는 별로 입질이 없는 것 같아요. 천천히 감는 거에 입질이 좀 있는 거 보니까 스푼이나 타워터나 그런 게 괜찮지 않을까 싶긴 한데, 스푼은 영 잼뱅이라. 어씨, 입질이 와 있었는데 역시 천천히 감는 거에 입질이네요. 자, 다시 시작해 봅시다. 일단은 바닥에 있는 것 같으니까 바닥을 찍고, 지금 애들이 안 움직여. 오케이. 다 잠잠할 때 혼자 잡아야지 이제 또 재밌는 거야. 어우, 역시 카메라를 켜니까 잡히는구만. 유튜버야, 유튜버. <laughs> 카메라를 켜줘야 돼. 바닥에서 끊어서 감아보면은 오씨, 와라 와라 와라. 얘는 이상한 게 물려있어. 실제죠. 오씨, 하나 주웠어. 어휴, 하나 득. <laughs> 이쁘게 생겼네. 아, 오늘 낚싯감 하나 벌었네. <laughs> 이거 봐.
좋은 거 보이네.
좋아 보이지? <laughs> 기분이 좋아졌어. 기분이 좋아졌어.
점점 낚시 인구들이 늘어나는구만. 과감하고 절도 있게 끊어서. 오! 야씨. 바로 앞에서 깜짝이야. 자, 줄을 잘 보세요. 줄이 느닷없이 펴지는 때가 있어요. 이렇게? 와. 그러면 탁 잡혀 있습니다. 와. 느닷없이 줄이 펴지는 순간. 점심 먹고 마커 한번. 점심 먹고 안 나올 때는 마커지. 오케이. 역시 마커지, 마커. 좋구만, 좋아. 아, 이거 한번 먹어주나?